안녕하십니까, All LIFE TV입니다. 이어지는 동영상은 소방청에서 기획하고 사물궁이 잡학지식에서 제작한 정보입니다.
사람들에게 불이 났을 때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하면 대부분 119에 먼저 신고해야 한다는 답변을 합니다. 이는 어렸을 적부터 그렇게 배워왔고 불이 났을 때 먼저 해야 할 일로 타당해 보입니다. 근데 이제는 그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불이 났을 때 기본 원칙은 대피 먼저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신고 또는 화재 진압을 우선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일단 119에 먼저 신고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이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980년 우리나라 유선전화 보급률은 7.2%에 불과했습니다. 따라서 불이 났을 때 119에 신고하기보다는 직접 화재를 진압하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부는 소방서나 경찰서에 직접 뛰어가서 신고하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신고가 지연되다 보니 화재 피해가 컸습니다. 그렇기에 평상시 소방관들이 망루에 올라가서 화재 감시를 하기도 했고 119에 신고를 먼저 해야 한다는 내용을 열심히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 불이 나면 119에 먼저 신고해야 한다는 생각이 우리의 머릿속에 자리 잡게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국민 대다수가 스마트폰을 갖고 있으므로 신고가 쉬워졌고 같은 화재 사건에 대해 수십 건의 신고가 동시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처럼 상황이 변한 만큼 국민의 행동 요령도 바뀔 때가 왔습니다. 소화기 한 대만 있어도 충분히 진압 가능한 초기 화재의 경우 대피를 먼저 했을 때 이를 더 키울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때는 화재 진압을 우선해야 하고 진압하는 과정에서 주변의 화재 사실을 큰 소리로 알려주어 119에 신고할 수 있도록 했다면 잘하신 겁니다. 근데 화재를 개인이 진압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조금이라도 판단이 들면 신고가 아니라 대피를 먼저 해야 합니다. 사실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119에 신고를 먼저 하고 화재를 진압하면서 진압이 어려울 때 대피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인데 생각하신 내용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 맞습니다. 하지만 실제 화재 상황에 놓인다면 전문가가 아닌 이상 당황하고 혼란스러워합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날 수 있고 아무 행동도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즉 불이 나면 대피 먼저가 기본 원칙입니다. 이는 외국에서도 마찬가지인 내용입니다. 미국, 영국, 호주 등의 여러 국가에서 대피 먼저를 기본 원칙으로 삼습니다. 끝으로 대피 시 주의할 행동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피는 비상구나 비산계단 등 대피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대피로의 위치 파악은 기본이고 대피로나 비상구에 물건을 쌓아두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아파트나 큰 건물의 경우에는 엘리베이터의 작동 여부를 떠나서 절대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굴뚝 효과로 인해서 연기가 엘리베이터로 모이기 때문입니다. 괜히 비상구나 비산계단을 이용하라는 것이 아니므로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대피할 때는 옥외 지상 대피가 기본 원칙이나 화염 등에 의해 나가기 어려운 경우에는 옥상으로 올라가서 구조를 기다려야 하고, 옥외 지상 대피나 옥상 대피가 어려운 경우에는 밀폐된 공간이 아닌 창문이 있는 개방된 공간이라도 확보하고 구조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는 수건이나 옷 등에 물을 묻혀서 코와 입을 막고 이동하는 것이 좋은데, 물 분자의 인력이 필터 역할을 하여 연기 흡입을 최소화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상시 소방 훈련에 적극 참여하고 집집마다 방방마다 화재 경보기를 설치한다면 소중한 생명을 화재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생명을 구하는 소중한 정보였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